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루시모 코코따꼬따꼬 보습 핑거 티슈로 우리 댕댕이, 냥이 피부를 촉촉하게 30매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핑거 타입이라 간편해요. 14,500원으로 소중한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케어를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미미네 아쿠아 다기능 그라인더로 물고기 사료를 간편하게 10% 할인된 2,700원에 만나보세요. 우리 물고기들을 위한 건강한 식단을 쉽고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뽀또펫 산화생분해 배변봉투 324개 34% 할인된 9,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량에 환경까지 생각하는 착한 제품이에요. 산책 필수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루피 스트라이프 민소매 티셔츠. 시원한 그레이 컬러의 편안한 착용감까지 9,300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반려견과의 즐거운 산책을 위한 완벽한 선택. 멍키트 하네스 LED 자동 리드줄 세트가 당신의 산책을 더욱 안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산뜻한 그린 컬러와 편리